우래옥. 오예, 우리 10분도 안 기다렸어. 우래옥은 타이밍이다. 우래옥. 진짜 먹고 싶었어, 이거. 이 김치도 진짜 먹고 싶었어. 근데 김치 더 맛있어.
김치 왜 이렇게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행복하다. 완전 깔끔하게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 오늘은 친구 결혼 파티가 있어서 을지로에 왔습니다. 우래옥 먹고 결혼 파티 시간까지 카페에서 데이트하려고요.
아니, 아까 방금 잠깐 주셨어요.
아, 너무 맛있겠다. 눈에 띄는 휘낭시에 콤파냐랑 미오네 커피? 오늘 친구의 결혼 파티는 여기 세운상가에 있는 앵글 340입니다. 너무 귀여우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아, 부케도 너무 예쁘다요. 케이터링도 있어요. 나초랑 까나페랑 오이. 여기 청계천이 내려다 보이는 공간에서 여기서 결혼 파티를 합니다. 입장 팔찌도 있어요.
제가 찍고요, 바로.
들고 박수 한 번씩 다 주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일단은 되게 지루하지만 오늘 가위바위보! 아, 축하드립니다. 상품권 3만원짜리 상품권 하나 드릴게요.
엘피바.
너무 좋다.
날씨도 너무. 월요일입니다. 오늘 아침은 아주 간단하게 후라이 2개랑 토마토 주스 이렇게 먹을 겁니다. 저 주말에 엄청 과음하고 되게 자극적인 거 먹어가지고 코 주변에 트러블이 되게 많이 났어요. 보이려나? 근데 지금 좀 사라지긴 했는데 토요일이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중에는 이거를 돌리는 데 힘을 써볼게요. 디톡스를 좀 해야겠어. 지금 냉장고에 양배추 한 통이 있는데 그거를 이번 주 안에 다 먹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뭔가 느껴지거든요. 체내에 독소가 가득 쌓인 게. 그래서 이번 주에 운동도 다시 열심히 하고 식단 관리도 해서 피부를 되돌려보겠습니다. 오늘 이거 먹고 뛰러 갈 거예요. 새 신발 신고. 나가기 전에 선크림 한 번 더 발라줍니다. 몸에는 요거를 발라주고 있어요. 수분 선크림. 이게 백탁 현상도 없고 엄청 부드럽게 잘 발리더라고요. 저는 밖에서 뛰는 거 너무 좋은데 자외선이 너무 걱정돼요. 이런 거 끼더라도 또 이런 데는 노출이 되잖아요. 그래서 좀 걱정이 돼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러닝하고 나면 모델링 팩까지 해주는 거, 이거를 루틴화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요거를 쓰고 나갈 겁니다. 이게 조금 더 많이 가려줘가지고 조금 더 안심이 되거든요. 그리고 안경들 모델명 알려달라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이거 둘 다 오클리 제품이고요. 이거는 오클리의 아이자켓이라는 모델이고 이거는 EV0라는 모델입니다. 둘 다 오클리 제품이고요. 둘 다 남편 거예요. 저는 회색을 하나 사고 싶은데 생각보다 이게 가격대가 좀 높더라고요. 그래서 러닝에 조금 더 진심이 되면 그때 한번 구매를 해볼까 해요. 사실 전 지금 완전 입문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가 언제 때려쳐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아이템을 사기에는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근데 좀 더 익숙해지고 좀 더 재미가 들리면은 저한테 좀 더 찰떡인 모델을 하나 사보려고요. 그리고 이런 건 사이즈가 없으니까 하나 사면 같이 쓸 수가 있잖아요. 결혼하면 이런 게 좀 좋아요. 하나를 사서 같이 쓸 수 있을 때 좀 더 경제적인 느낌? <laughs> 그리고 새 신발. 지난주에 산 신발 아직 택도 안 뗐고요. 요거는 보메로라는 모델이고요. 저는 all white를 샀습니다. all white지만 요런 로고 같은 거는 실버로 돼 있어가지고 요게 좀 예쁜 것 같아요. 짠! 이렇게 신고 달리고 올게요. 이 신발 좀 굽이 높아가지고 키가 커지는 느낌? 쿠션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 안 뛰어봤지만. 그리고 일단 예쁘다.
어디 났어? 한참 뛰었는데 페이스랑 미터가 표시가 안 돼요. 오늘은 그냥 이거 없이 두 바퀴 뛰는 거. 한 바퀴 지점을 지났고요. 이거 두 바퀴 뛰면 5km인데 왜 포기하고 싶지? 또 이게 안 되니까 집에 가고 싶다. 반 바퀴만 더 돌게요. 24분. 지난번보단 좀 빨라진 것 같은데요. 이게 왜 안 되는 거야. 바지끈도 다 풀리고 너무 힘듭니다. 오늘은 바로 앉지 않고 좀 걸어요. 구독자님이 그렇게 알려주셔가지고 심박수가 좀 떨어질 때까지 걷겠습니다. 여러분, 저 오늘 3.5km를 24분에 뛰었거든요. 이게 안 되니까 좀 냅다 빨리 뛴 것 같아요. 그래서 기록을 계산을 해보니까 6분 55초 기록. <gasps> 완전 많이 앞당겼어. 1분 앞당겼어. 제 3.5km PB는 6분 55초. <laughs> 오늘 원래 5km 뛰려고 했는데 시계 고장 이슈로 3.5km만 뛰고 집에 갑니다. 그래도 뿌듯해요. 앰플을 듬뿍 바르고 모델링 팩 올려줄 겁니다. 근데 석촌호수가 엄청 땡볕은 아니어가지고 잡티가 많이 생길 것 같진 않거든요. 근데 뛰고 나면 얼굴에 막 열이 오르잖아요. 근데 그런 상태로 두는 게 좀 안 좋아가지고 열 떨어뜨려주는 용도로 모델링 팩을 해줍니다. 그 피부 열이 1도만 올라가도 잡티나 뭐 유수분 밸런스 같은 게 엄청 깨진대요. 그래서 피부 열 떨어뜨려주는 게 진짜 제일 중요합니다. 볼 쪽에는 듬뿍 듬뿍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려놓고 점심을 만들 거예요. 오늘 점심은 브리치즈 파스타입니다. 이 브리치즈를 이용해서 팬 없이 아주 초간단하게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컬리에서 산 다진 마늘인데요. 15g씩 소분되어 있어요. 이거 냉동해놓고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꺼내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오늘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 요리할 때는 오븐 사용 가능한 용기가 필요해요. 다진 마늘 넣어주고 이거 반 개만 사용하면 돼요. 이거를 아주 아주 작게 잘라줍니다. 잘 녹을 수 있도록. 그리고 토마토도 넣어줍니다. 방울토마토 넣으셔도 되고요. 큰 토마토를 이렇게 썰어서 넣어도 돼요.
올리브. 치즈가 제일 바닥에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요거를 섞어서 치즈를 좀 위로 올려주고요. 올리브 오일을 가득가득 부어줍니다. 그리고 요런 향신료도 넣어주면 더 맛있어요. 파슬리랑 딜. 파슬리 한 번 더 섞어요. 그리고 이거를 오븐에다가 구워줍니다. 야, 뜨거워. 짜잔. 여기다가 면 삶은 거 넣어주고요. 이렇게 섞어주면 돼요. 엄청 간단하죠? 루꼴라도 올려주고 치즈도 좀 갈아서 올려줍니다. 그릇이 작아가지고 막 여기저기 튀고 난리가 났어. 오늘 점심은 브리치즈 파스타입니다. 어제 은중과 상연 마지막 화까지 다 봤어요. 근데 제가 14화를 보다가 잠들었거든요. 그래서 14화를 보면서 먹을 겁니다. 이 드라마 진짜 재밌어요. 뭔가 간만에 진짜 명작을 본 느낌? 그 미묘한 감정이 다 몰입이 되고요. 상연이가 진짜 나쁘거든요. 정말 나쁜 년이야.
너가 멀쩡한 게 싫어.
봐봐, 이렇게 얘기해. 근데 그 나빠지는 과정이 다 이해가 가가지고 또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안 가졌으면 좋겠어.
근데 그래도 그렇지 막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기회는 줄 거야.
난 상연이랑 계속 같이 노는 은중이도 이해가 좀 안 가긴 해요. 너무 맛있어.
화내지 마. 감독님이랑 4년이야. 제 잘못해서 이러시는 거잖아요.
맛있어. 클리어. 다 먹었더니 빨래가 다 됐네. 빨래 끝. 오늘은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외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좀 좋더라고요. 유리아주에서 보내주신 제품인데 립밤인데 컬러 립밤이에요. 제가 유리아주 립밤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컬러 립밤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렇게 딱 보면 좀 빨개 보이는데요. 근데 바르면은 컬러가 그렇게 빨갛지 않아. 딱 혈색이 돌 정도의 레드로 올라오더라고요. 립스틱을 발라놓으면 시간이 지나면 각질이 좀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립밤이니까 각질이 올라오지 않아가지고 너무 좋았어. 그리고 여기 위에 투명 립밤을 한 번 더 발라서 촉촉하게 마무리해줍니다. 오늘 이렇게만 바를게요. 그리고 여러분, 제 머리가 진짜 곱슬이어가지고 아무리 고데기를 해도 이렇게 부스스한 느낌이 사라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번 구매해봤어요. 이거는 프롬랩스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이거랑 트리트먼트 이렇게 두 개 구매했거든요. 이게 실제로 단백질이 들어있어가지고 이렇게 머리에 뿌렸을 때 단백질이 머릿결에 딱 흡착이 된대요. 그래서 뿌리고 나면은 좀 윤기가 나는 그런 느낌. 근데 또 떡지는 느낌은 아닌 거예요. 이게 지금 젖어서 그런데 마르고 나면은 윤기가 촥 돌아요. 이게 진짜 몇 달째 계속 제 인스타그램에 뜨는 거예요. 그래서 속는 셈 치고 한번 구매해봤어. 근데 좀 괜찮다. 그리고 아까 발랐던 이 립밤을 치크로도 사용해도 예쁘더라고요. 지금 얼굴이 조금 밋밋하니까 치크로 좀 발라볼게요. 이렇게 하면 외출 준비 끝이고요. 이제 나가볼게요. 진짜 100년 만에 건대 입구. 오늘은 저희 발레 선생님이었던 우나님을 만나러 갑니다. 오늘 메뉴는 곱창이에요. 도도 곱창. 카와이한 선물.
아니 오늘 어디서 온 건데?
바로 드셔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바로 먹을 수 있는 거 너무 좋다.
여기 좀 괜찮죠? 비주얼 괜찮죠? 네, 불량 거 찾아야겠어. 촌스러워 진짜. 초코쉐리 좀 촌스러워 진짜. 안 먹어본 티 다 난다 아니야.
초코쉐리 제일 핫한 거 아니에요?
촌스러워 진짜. 캔모아 수준이야. 캔모아 수준. 그 초코쉐리 캔모아 수준이야.
아, 캔모아 스타일 좋아해요. 아까 쌤 뭐 시켰어요?
나 5,500원 추가.
뭔데요 이거?
복숭아.
많이 추가했네.
가을이어가지고 지금 먹어. 아까 썩은 거.
이제 집에 갑니다. 그럼 뛰어보자고. 지난주에 산 새 운동복 꺼내 입고 갑니다. 그 셔링이 포인트.
계속 흉곽 닫아놓고 후 정지 and 오히려 반동 이용하면 더 힘들어요. 지금은 이거 후 지그시 마시고 호흡.
옆방에서 운동 좀 더 하다 갑니다. 오늘 운동 완료. 시장에 장 보러 왔어요. 여기서 점심이랑 저녁장을 볼 겁니다.
삼촌 12시에 출발하시죠. 보셨나 벌써? 예, 때깔 좋죠. 크기 좋지. 새콤달콤하지. 예, 좋습니다. 어서 오세요.
오, 엄청 빽빽하지 않아요? 완전 빽빽해. 그리고 요거를 채 썰어 줄 겁니다. 얇게 얇게. 볼에다가 담고, 너무 많은 것 같아. 조금 덜어줄게요. 계란, 양배추랑 계란을 잘 섞어줍니다. 오이를 둘러주고요. 양배추랑 계란 부어주고, 그리고 라이스페이퍼를 물에 적신 다음에 여기다가 꾹 눌러서 올려줍니다. 뒤집어주기. 여기다가 치즈를 올려서 녹여줍니다. 그리고 이게 루꼴라를 올려줍니다. 반 접어주기.
처음에 불이 좀 세가지고 살짝 거뭇거뭇하게 되긴 했어요. 근데 또 요런 살짝 탄 맛이 맛있잖아요? 스리라차 소스를 뿌려줍니다. 파슬리. 오늘 점심은 양배추 오믈렛입니다. 디톡스를 좀 해야겠어. 이거 옛날에 제 주식이었거든요. 아침으로는 항상 이렇게 먹었었어요. 하루에 한 끼를 이렇게 먹으면 살이 절대 안 쪘었거든요. 근데 아침으로 요즘에 계속 빵을 먹어서 그런지 살짝 복부가 좀 팽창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소화도 잘 안 되고. 다시 양배추 식사를 해야겠어. 전 이제 할 일을 끝냈고요. 남편이 방금 퇴근했다고 해가지고 저녁을 준비해야 됩니다. 뭔가 집에만 있는데 왜 이렇게 바쁜 거죠, 여러분? 그리고 저녁 먹고 코스트코 가기로 했어요. 저희는 코스트코 가면 딱히 사는 건 없어요. 지금 냉장고가 너무 작아가지고 코스트코에서 뭔가를 사기엔 좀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주로 사는 거는 술 정도? 근데 살 거 없어도 뭔가 주기적으로 코스트코는 가줘야 돼요. 그냥 구경도 너무 재밌고 나중에 이사가서 뭐 사지? 이런 거 생각하는 것도 너무 재밌고 그래서 오늘은 쇼핑보다는 나들이를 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전 이제 저녁을 하러 갈게요. 오늘 저녁은 차돌박이 양배추찜을 만들 거예요. 양배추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이거 엄청 엄청 쉬워요. 아까 전에 남겨뒀던 양배추 채도 같이 씻어줍니다. 근데 조금 더 해도 돼요. 이게 숨이 완전 확 죽어버려가지고 요 정도만 더 해줄게요. 양배추 가득가득 넣고 버섯 얇게 그리고 길게 썰어줍니다. 야채를 빨리 소진할 때 되게 좋은 레시피예요. 넘칠 것 같죠? 깻잎, 차돌박이 이거를 올려줍니다. 뚜껑 덮어서 고기가 익을 때까지 익혀주기. 그리고 참소스 찍어 먹을 거라서 어떠한 조미도 필요 없습니다. 차돌박이가 느끼할 수도 있으니까 청양고추 얇게 슬라이스 해줍니다. 소스통에 담고 참소스 요 정도 부어주기. 연겨자도 넣으면 맛있어요. 다시 예쁘게 담아서 먹으려고요. 맨 밑에 있던 양배추가 엄청 노릇노릇해졌네? 후추. 오늘 저녁은 차돌박이 야채찜입니다. 야채랑 해서 참소스 쿡. 이 참소스가 진짜 기절입니다.
음, 음,
진짜 맛있지?
음. 되게 조화로워.
메종 키츠네가 코스트코에 들어와요. 진짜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남들 본 다르게.
나가. <laughs> 비타민 먹어볼까? 비타민을 꼭 먹어야 된대. 남자 거 여자 거 하나씩 구매하겠습니다. 이거 지노마스터 내가 광고했던 거. 난 여기 오면 너무 좋아.
예, 들어올 때 술 끊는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영양제랑 소금, 술만 사서 돌아갑니다. 다 너무 크게 팔아가지고 집지를 못하겠네?
인간적으로 떡볶이 하나 소주 하나.
아, 안 돼. 진짜로 살쪄. 떡볶이는 안 돼요. 불고기 피자. 아니, 내일부터 먹지 말자 이런 거. 아, 진짜. 오늘 안 먹으려고 했는데. 오빠 때문이야.
미안해.
<laughs> 빠르게 집으로 돌아갑니다.
<laughs> 집안일이 태산이야. 싸울게.
나는 토마토 주스 만들기 등등. 아, 이거 미리 불려놨어야 되는데 어떡하죠? 아, 그냥 만들기 귀찮으니까 이거 한 번에 이틀치 만들어버려. 근데 이게 불어날지 모르겠어요. 원래는 5시간 정도 불려야 되거든요. 원래 이 도마가 살짝 휘어가지고 썰 때마다 좀 덜컹덜컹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 잘 갈려가지고 하나도 덜컹거리지 않아요. 적양파, 오이는 속을 파줍니다. 이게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페타치즈. 진짜 맛있는 치즈. 요거는 이렇게 썰어서 넣어도 되는데요. 예쁘게 넣을 필요가 없어. 손 깨끗하게 씻고 이렇게 찢어서 넣어주면 됩니다. 이게 되게 짭조름해가지고 야채의 단맛 이런 게 더 잘 느껴져요. 치즈 특유의 고소함? 그런 게 느껴져가지고 샐러드 맛이 훨씬 더 다채로워진다고 해야 되나? 여기다가 병아리콩 삶은 거를 넣어줍니다. 넘칠 것 같아가지고 여기로 옮겨서 버무려 주겠습니다. <laughs> 소금 살짝, 올리브유, 후추, 꿀을 뿌려주고요. 레몬즙을 뿌려줍니다. 그리고 잘 버무려줘요. 이건 아침에 샐러드로 먹어도 되고 와인 안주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색깔도 너무 예뻐. 방금 맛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무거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그리고 나머지는 통에 보관합니다. 한 3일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내일 아침에도 먹고 주말에도 먹고 약간 식사 전에 에피타이저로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상콤한 거 좋아하시면은 여기다가 발사믹 식초라든지 레몬즙 살짝 더 추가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상콤한 걸 좋아해가지고 레몬즙 조금 더 추가할게요. 너무 맛있어. 재료의 조합이 완전 최고예요. 클리어. 여러분, 저 오늘 진짜 열심히 운동할 거예요. 어제 러닝 5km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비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도전 실패하고 오늘은 또 날씨가 애매해서 그냥 헬스장 왔습니다. 헬스장에서 5km 뛰어보려고요. 트레드밀에서 5km. 화이팅! 이제 절반 남았다. 아직까지 괜찮아요. 4km. 지금 32분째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좀 할만해요. 오늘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할 수 있다. 4.2km. 약간 고비가 오고 있어. 다 온다.
5km! 40분 동안 뛰었어. 336칼로리 탔고요. 오늘 운동 완료. 씻고 나와서 팩을 올렸고요. 너무 개운합니다. 이렇게 붙여놓고 책 읽으면서 좀 쉬다가 이따가 저녁 차려 먹을 거예요. 오늘은 남편이 안 들어오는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늦게 들어오는 날이에요. 회식이 있어가지고 좀 늦는데요. 그래서 저 혼자 간단하게 저녁을 챙겨 먹을 겁니다. 근데 이번 주에 제가 몇 끼를 디톡스 했잖아요. 근데 확실히 덜 붓는 느낌? 아직까지 이런 잡티가 사라지고 그러진 않지만 확실히 붓기는 덜해요. 그리고 뭔가 배 라인이라든지 이런 게 좀 달라졌어. 좀 슬림해졌어요. 몸에 있던 잔붓기 이런 게 확 빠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도 양배추 많이 넣고 면은 살짝만 넣고 비빔면 만들어 먹을 거예요. 일단 좀 쉬겠습니다. 저녁으로는 양배추 비빔면을 만들 겁니다. 이게 비빔면인데 왜 디톡스냐면요. 양배추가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면을 조금만 넣어도 되게 배불러요. 포만감이 확 느껴지는 그런 비빔면. 양배추는 아주 얇게 얇게 썰어줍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볼에다가 담고 깻잎은 얇게 채 썰어줍니다. 청양고추도 하나 썰어 넣어줄게요. 고추장 1스푼 반 정도, 간장 2스푼, 식초 2스푼, 설탕 1스푼 반, 참기름 1스푼 반, 그리고 깨 많이. 그리고 요거를 잘 섞어줍니다. 여기서 조금 더 새콤한 맛을 원하면은 식초나 발사믹 식초 이런 거를 1스푼 정도만 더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소면은 1인분보다 좀 적게 차돌박이도 구워줍니다. 소금, 후추, 이제 양념을 삶아뒀던 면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잘 버무려줘요. 구워뒀던 차돌박이까지 살짝 기름 적셔서 이렇게 담가줘요. 솔직히 이거는 맛없기가 좀 힘든 조합입니다. 그릇에 예쁘게 담아줍니다. 면을 좀 덜 해도 될 뻔했어. 양이 엄청 많아요. 계란도 올려줍니다. 오늘 저녁은 양배추 비빔국수입니다. 일단 계란부터. 그리고 면이랑 양배추. 이런 맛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새콤하고 매콤한 맛.